밤마다 뒤척이시는 분, 저녁에 이거 드셨죠? 위가 일하면 뇌는 못 쉽니다. 그 이유 아시나요? 저녁 먹고 나서 속이 더부룩한데 그냥 누우시죠? 티비 보다가 졸린 것 같아서 잠자리에 드는데 막상 누우면 잠이 안 옵니다. 머릿속은 맑고 배는 답답하고 새벽 두 시가 되어서야 겨우 잠드시는 분들 많으실 겁니다. 이유는 소화입니다. 저녁을 늦게 많이 드시면 위가 밤새 일을 해요. 위가 일하면 뇌로 가는 혈액이 줄어들고 체온이 올라갑니다. 잠들려면 체온이 내려가야 하는데 정반대 상황이 되는 거죠. 왜냐하면 우리 몸은 소화 모드와 수면 모드를 동시에 못 돌리거든요. 잠을 위한 저녁 식사, 이렇게 바꿔보세요. 첫 번째, 저녁은 일곱 시 전에 가볍게. 잠들기 세 시간 전엔 식사를 끝내야 위가 쉽니다. 두 번째, 고기보단 생선, 밥보단 죽. 소화가 빠른 음식일수록 숙면에 유리해요. 세 번째, 저녁엔 절대 노. 치킨, 족발, 술. 기름진 음식은 소화에 다섯 시간 이상 걸립니다. 대신 따뜻한 우유 한 잔이나 바나나 반 개 드세요. 오늘 저녁 일곱 시 전에 가볍게 드세요. 위가 쉬어야 뇌도 쉽니다. 그 작은 습관이 내일 아침을 상쾌하게 만듭니다. 오늘 한 끼가 내일을 바꿉니다. 숙면에 도움되는 정보였다면 좋아요로 오늘 밤 실천 의지를 다지시고 구독하시면 매일 밤 편안한 수면 팁 받아보세요. 모두 꿀잠 주무세요.